22, 23?
그럼 22 정도였지.
아, 김병훈 님이 재밌는 이야기 해주셨는데 형한테 맞은 적 있나요? <laughs>
이거는 뭐 모든 전 세계 형제들은 다 그런 거
어떻게 근데 이거는 사실
이거는 좀
아니야?
당연한 거지.
나중에 더 어른 돼가지고 얘기해 드릴게요. 네, 더 어른.
이거는 그죠.
한 번은
동생 잘하라고 했어.
제가 형한테 사실 작업실에서 살게 됐던 게 형한테 혼나고 그러면서 제가 집을 나왔는데
가출을 했지.
작업실로 왔어.
작업실로 가출을 했어.
갈 곳이 갈 곳이 어딨어.
그래서 원래 내가 살던 저 방 있잖아, 저쪽 방.
저기 봐.
저게 창고였어.
아치, 아니, 애초에 맞아, 맞아, 맞아. 창고였지.
저기 아예 문을 닫아놓고 불도 끄고 아예 창고였거든.
그래.
저기에 있는 거를 다 뺀 다음에 내가 살 공간을 만들어서 집을 나와서 여기서 살았지.
너도 대단하다, 진짜. 대단한 거야, 진짜.
얘기해도 되나요? 아, 근데 그때 내가 잘못을 많이 했어.
<laughs>
내가 잘못을 진짜 많이 했어.
우리 완전 그때 진짜 완전 철 완전 철없어.
아이, 그랬겠지. 형의 그 시선으로 보면은 또 다르지.
그러고 도영이랑 너 그때 같이 있었던 친구도 대처를 잘못했지.
완전 철없어 진짜.
너네가 내 편이 됐으니까. <laughs> 그때 얘네 내가 집을 나왔는데 형한테 보고를 안 하는 거야.
아,
그지? 그래서 형도 이제 아, 이 자식들 봐라.
이놈들이 약간 이런 거지. 그럴만.
그날 근데 비가 왔어.
비가 왔지.
추적추적 내리던 날이었어.
그치.
<laughs> 여기까지 여기까지.
<laughs> 추적추적 비가 내리던 날.
추적추적 나 아직도 기억나는 추적추적 비가 내린. 정원이는 그때 스냅백을 쓰고 있었지.
이야. 빨간색인가, 그거? <laughs> 그거.
우리는 형이 들어온 줄도 모르고 우주의 신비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. <laughs>
<laughs> 저희가 근데 저희는
야, 우주에 베텔기우스라는 행성이 있는데 그게 조만간 터진대 그러고 있는데
그러니까 매년 저희는 우주에 관심이 많아.
아, 맞아.
갑자기 들어와서 내가 터졌어. <laughs>
어, 행성보다 먼저 터졌어.
아니 갔다 왔는데 스냅백에 약간 스냅백이 젖어 있는데 땅에 떨어진 것 같은 스냅백이 분명히 땅에 떨어졌는데 <laughs> 약간 뭐 떨어뜨린 것 같은.
<laughs> 물이 아니고 약간 진흙이 묻어. <laughs> 어,
그래가지고 윗집에 그때 2층에 있던 그 형이 있었어.
어, 어.
아
그 형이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대.
아, 집에서?
맞아 맞아 맞아. 아,
위에서 이렇게 계속 봤대. 근데 말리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보면 알잖아. 화난 사람하고
그지.
아, 그치.
이렇게 그 혼 나는 사람하고 자세를 보면은 아, 둘 중에 누가 잘못했는지 딱 보이잖아.
어, 혼나는 사람. 무슨 상황인지 그냥 서 있는 자세로만으로도
아,
누가 얼마만큼 화나는지도 보이고.
알지.
쟤는 맞을 짓 했나 보다 <laughs> 생각하고 계속 보고 있었다고. 나중에 얘기해 주세요.
에이.
팝콘
그랬다.
어, 아, 그러네, 진짜.
가게였지 진짜.
그랬던 재밌는 일이 있었죠.
원래 모든 형제들은 그러지.
그죠.
아, 근데 나 그때 이후로 사실 정신을 바짝 차려.
난 누나한테도 그래요.
그지 형? 그때 이후로 좀 달라지지 않았어?
터닝 포인트네.
약간 형이 혀를 깨주셨네.
응.
그 소림사 영화 보면 혀를 뚫는다.
아, 나는
뚝뚝뚝 이렇게.
혀를 빡빡!
진짜 저기였어. 철이 없었어.
우리 다 철이 없지. 철이 너무 없지.
아무튼 그래서 슈퍼스타 K를 나가고,
슈스케.
그리고 슈스케 나왔을 때도 참 많이 울었다.
슈퍼스타 K를 나가고.
참 많이 울었습니다. 진짜.
아, 오늘 재밌다. 오늘 재밌어.
말을 많이 울었어.
<clears throat>